무안교육지원청은 학생들이 지역의 명소를 탐방하며 내 고장에 대한 애향심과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돕는 우리 고장 바로 알기 특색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전남 외국어 고등학교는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기 위해 인도의 ASN 학교와 자매결연을 맺고 한국 인도 사이 교육과 문화 교류의 장을 넓히고 있습니다. 무안고등학교가 승달산을 등반하며 자연보호 활동을 실시해 학생들에게 내 고장을 사랑하는 마음을 심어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들이 행복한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어린 학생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고장의 역사에 대해 알기란 쉽지 않을 텐데요. 이를 위해 무안교육지원청이 나섰습니다. 가까이 있지만 쉽게 지나치기 쉬운 지역 명소를 둘러보며 무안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관심을 높였습니다. 무안교육지원청은 관내 초등학교 3학년을 대상으로 우리 고장 바로 알기 교육활동의 일환으로 황토길 따라 떠나는 무안사랑 교육을 전개했습니다. 무안사랑 교육은 무안군 문화관광과의 문화해설사 재능기부 지원과 무안교육지원청에서 개발한 역사 이야기 책자와 예술 자원지도를 활용해 진행됐습니다. 학생들은 오승우 미술관을 방문해 오승우 화백 작품과 함께 여러 화가의 작품을 만나보며 무안이 문화와 예술의 중심지임을 느끼고 애향심을 높였습니다. 또 이순신 장군의 발자취가 서린 옛 망운 감목관터의 흔적을 찾아 우거진 가로수길을 걸으며 무안의 얼과 문화에 대한 애정을 키웠습니다. 이 밖에도 무안 생태갯벌 과학관에서는 다양한 전시시설을 관람하고 여러 가지 조개 껍데기를 이용해 생물자를 직접 만들어보는 체험이 진행됐는데요.
네, 해설사님이 직접 말해주시니까 좀 더 이해가 더 잘 됐어요. 또 클레이랑 갯벌에 관련된 바다 생물 같은 껍질로 만드니까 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학생들은 무안의 갯벌의 소중함과 다양한 갯벌 생물의 특징에 대해 배우며 무안의 소중한 문화유산에 대해 자긍심을 키웠습니다. 무안사랑 교육 프로그램은 쉽고 재미있게 내 고장의 역사나 문화를 공부하는 기회가 됐으며 내 고장을 사랑하는 애향심을 고취시키는 데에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남 외국어 고등학교와 상호 방문형 국제교류를 맺은 인도의 ASN 학교가 한국을 찾았습니다. 전남 외국어 고등학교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우정을 쌓았습니다.
전남 외국어 고등학교는 지난달 8일부터 6일 동안 2018 한국-인도 방한 국제교류 기간으로 정하고 인도 방문단에게 한국의 학교 생활과 문화 학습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국제교류 기간에는 평화와 인권 심포지엄을 개최해 한국의 독도와 판문점, 인도의 카슈미르 등 영토 분쟁 지역에 대한 지리와 역사 통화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은 세계 평화와 인권에 대해 주도적으로 문제점을 찾고 해결책을 고민해보는 과정을 통해 세계 시민의식을 갖춘 글로벌 인재로 한 걸음 더 성장했습니다.
5.18을 맞아가지고 전남도청을 보여주고 또 역사적인 사건을 설명해 주셨는데 친구가 잘 못 알아들어서 제가 영어로 다시 천천히 설명해 주면서 우리나라 역사에 대해서 친구에게 알려주면서 되게 뜻깊었고 한국 음식 김치가 뭔지 김치찌개가 뭔지 이렇게 설명해 주면서 참 좋은 경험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전남외고는 지난 2015년부터 인도 ASN 학교와 자매결연을 맺고 상호 방문형 국제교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We went to a drama place and we dressed up as 1970s uniform of Korean students, and it was very <laughs> sweet actually. And then we had picnic and we ate like chicken, we ate chicken and many more fruits and stuff.
학생들에게 두 국가의 문화를 이해하고 학생 상호 간 우의를 다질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해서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에는 전남외고 교직원과 학생들이 인도의 ASN 학교를 방문해서 인도의 문화와 학교 생활을 체험하고 모의 유엔에 참가해서 세계 평화에 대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진 바 있습니다. 무안고등학교가 특색 있는 교육활동을 통해 고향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은 남산을 등반하며 내 고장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동시에 친구와의 협동심이나 도전 정신을 기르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무안고등학교는 지난달 13일 학교 특색 사업인 내 고장 사랑 실천하기의 하나로 승달산 등반과 함께 남산 자연보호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등반은 두 개 팀으로 나눠져 진행됐는데요. 1팀은 청계면 제1교회 입구에서 무안읍 남산까지 16km 등산로를 따라 7시간의 산행을 이어갔습니다. 학생들은 남산을 향하는 길을 따라 자연보호 활동을 펼치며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과 애향심도 함께 키웠습니다.
15km를 7시간 반 동안 등산한다고 들었을 때까지만 해도 실감이 안 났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목포에서 서울까지 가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등산하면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한 발짝 내디딜 때마다 들었는데 결국 전 코스를 종주하고 나니까 내 자신을 이겼다는 생각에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또 이 팀은 학교 주변과 무안읍 일원에서 1시간여 동안 자연 보호 활동을 한 뒤 물맞이 산장에서 남산까지 4km를 산행했는데요. 학생들은 산행길에 친구 손을 잡아주며 힘들게 오른 남산 정상에서 앞으로의 각오도 새롭게 하며 자신의 꿈을 키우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많이 힘들고 어려웠지만 이제 그 가운데서도 학생들이 인내심을 갖고 끝까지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으며 또 주변 자연 환경을 한번 이렇게 돌아보는 계기가 되면서 또 환경을 또 보호해야겠다는 그런 마음가짐도 가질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돼서 같습니다.
무안군은 해마다 무안 지역의 자연을 보호하는 활동과 유적 유물 답사 활동 등 내고장 사랑 실천하기를 통해 애향심과 나눔의 정신을 키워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학생들이 도전과 열정을 지닌 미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교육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 14일부터 이틀 동안 정남진 컨트리클럽에서 제21회 전라남도 교육감배 학생 골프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대회에는 전남도 내 초중고등학교 학생 선수 100여 명이 참가해 학교와 개인의 명예를 걸고 기량을 겨룬 결과 3위까지 18명이 수상했습니다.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중고등부 12명과 김준수, 김시은, 장보영, 김동휘 선수는 오는 11월 일본 후쿠오카에서 열리는 제4회 한일 학생골프 친선 교류전에 전남 대표로 출전하게 됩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달 21일 보성 다비치 콘도에서 도내 초등학교 교원을 대상으로 기초학력 향상 지원을 위한 연찬회를 가졌습니다. 연찬회는 수학과 기초학력 부진학생 지도 전문가, 전주 오송초등학교 정미진 교사의 강연을 통해 수학의 수와 연산 영역 지도에 대한 초등교사의 전문성을 키웠습니다. 또 참가 교원들은 학생의 5개념 사례 나누기와 수와 연산교구를 활용한 활동 중심의 수업 방법 익히기 등을 학습하며 학생의 기초학력과 공부에 대한 흥미를 높일 수 있는 방안을 고민했습니다. 영암교육지원청은 지난달 14일 영암 낭주중학교에서 영암과 목포, 무안, 함평, 신안 등 5개 지역 교사를 대상으로 독서 토론 선도학교 1학기 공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은 공개 수업을 통해 직접 현상에 대한 원리를 찾고 탐구하는 과정을 통해 생각하는 힘을 키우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말할 수 있는 자신감을 키웠습니다.
공개 수업은 국어와 사회, 과학 등 교과 수업과 독서 토론 수업을 연계한 학생 참여 중심 수업으로 기존 교육과정의 틀에서 벗어난 새로운 패러다임의 수업을 효과적으로 현장에 적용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나주교육지원청이 2018 다문화 교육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학교로 찾아가는 다문화 사회 이해교육, 맘나라 이웃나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육은 나주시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와 연계해 각 나라별 전통놀이와 의상 입어보기, 글로벌 문화 골든벨 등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는 교육을 제공해서 좀 더 쉽게 다문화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나주교육지원청은 학생들이 다른 문화를 존중하고 협력하는 미래 핵심 능력을 길러 글로벌 인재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영광 공공도서관이 여름방학을 맞아 관내 초중학생을 대상으로 여름 독서 토론교실을 운영했습니다.
감정을 표현하였습니다. 진정한 구속력이 된 것입니다. 또한 명망이 넓은 네, 수고하셨습니다.
중학과정은 과학의 발달과 재난을 주제로 지난 24일부터 나흘 동안 열렸으며 초등과정은 인공지능을 주제로 31일부터 나흘 동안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창성팀 주장 펼치기를 그리고 저희 상황에서는 이성이 아닌 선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서로 같이 말을 하고 그랬다고 해서 비정상적인 것은 아니며 공감을 표현한 꿈꾸는 고래팀, 네, 준비되셨나요?
이 밖에도 다채로운 과학 실험이 준비돼 학생들에게 알차고 즐거운 여름방학을 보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것을 보게 되었죠. 하지만 그 현장을 지켜보던
여름 독서 토론교실 접수는 과정별로 각 25명 선착순 접수로 이루어지며 도서관 개별 접수는 7월 3일부터 8일까지 진행됩니다.
행동한다고 하셨는데 그 공감이 우리가 하였습니다. 아래팀은 공감 나눠서 그 학교라는 공동체에서 홀로.
오랫동안 비가 내린다 해서 우리말로 오란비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오란비가 오란비답지 않아서 참 걱정입니다. 장마철임에도 비가 오지 않는 마른 장마부터 갑자기 장대비를 쏟고 사라져버리는 도깨비 장마까지 농사짓는 분들도 걱정이고 강도 퍼렇게 물들고 여기저기 비상인데요. 장마면 장마답게 속 시원하게 내려서 근심 걱정 다 씻겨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전남 교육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희선, 수어의 김원영이었습니다.